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후반 유부남입니다. 아내는 고등학생 때 여자친구로 만났습니다. 대학생활과 군대까지 잘 만나다가 취업을 한 후에 바로 결혼을 하였습니다. 거의 10년에 가까운 연애 후에 한 결혼이기에 처갓집 식구들과도 불편함 없이 너무 편했습니다. 물론 아내와 저희 집 식구들하고도 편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에 함께 지내왔지만 아직도 아내와 같이 있으면 설레고 좋습니다. 그런 아내는 얼마 전에 막내 처제와 같이 살면 어떠냐고 물어보는 것이었습니다. 격식을 갖추어서 호칭을 부르니 처제이지 처음 만났을 때는 초등학생이었고 저하고는 친오빠 동생 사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냐고 물었더니 현재 학교 근처에서 원룸을 구해서 자취를 하고 있는데 무섭기도 하고 외롭기도 해서 힘들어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지방에서 올라와서 혼자 지내다 보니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이 이해가 되었습니다. 저는 막내 처제와 같이 지내도 좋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처제는 저희 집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고울리게 초등학생이었는데 결혼식 할 때만 해도 고등학생이라서 그냥 학생으로만 보였는데 이제는 20살이 되어서 그런지 제법 아가씨로 보였습니다. 첫날은 환영 파티 겸 해서 같이 치킨에 맥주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역시 대학 생활을 시작하는 신입생이다 보니 처제는 얼굴 보기 힘들 정도로 바빴습니다. 그래서 그럭저럭 남들처럼 평범하게 대학 생활을 잘 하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가끔 얼굴이라도 보는 날이면 반가워서 얼마 되지는 않지만 용돈도 주고 그랬습니다. 물론 그때마다 고마워하면서 엄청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몇 개월쯤 지나서 아내가 회사 앞으로 왔다길래 오랜만에 둘이서 데이트하나 싶어서 신나는 마음으로 내려갔지만 아내가 걱정이 가득 찬 얼굴로 회사 앞에서 서 있었습니다.
회사에서 무슨 일 있었냐고 물었더니 막내 처제 때문에 속상해서 미치겠다며 보자마자 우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놀라서 일단 데리고 근처 카페로 들어갔습니다. 신용카드 및 개인적으로 지인들에게 돈을 빌려서 명품을 몇 개 샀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에 별 대수롭지 않게 좋아하고 관심이 있으면 한두 개 살 수도 있지 너무 걱정하지 말라는 식으로 대답을 하였더니 그 금액이 4천만 원이 넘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제가 알바를 하면서 그것을 갚아보려고 하였으나 그것이 잘 되지 않자 장인 장모님이 알게 되셨고 그러면서 아내까지 알게 된 것이었습니다. 원룸 전세보증금 받은 걸로 일단 해결을 하고 앞으로 본인이 능력이 생기기 전까지는 그러지 말아야지라고 하였더니 전세보증금으로 갖고 남은 돈이 4천만 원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비싼 명품들이 있는지 그날 처음 알았습니다. 결국 전세보증금으로 빼서 빚을 일부라고 갚아야 하니 아내에게 처제가 힘들다는 연기를 하면서 저희 집으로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제 동생 같았으면 벌써 매와 사랑으로 인상을 다듬어 주었겠지만 결혼 선배님들이 절대 배우자들의 가족 문제에 대해서는 비판 같은 부정적인 평가를 하지 말라고 하셨기에 그냥 조용히 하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만 아직도 갚아야 할 금액이 적지 않기에 처갓집의 일부를 보태드려야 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그날은 아내를 달래주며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기분과 분위기에서는 데이트를 말도 안 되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다음날 아침 회사에서 저에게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정말 일도 상상하지 못했던 문제였습니다. 회사에서 발급해준 법인카드 사용 내역이 문제였습니다. 담당 파트장님께서 법인카드 관련해서 하실 말씀이 있다며 부르셨고 알만한 친구가 법인카드로 이렇게 백화점에서 마구 쓰면 어떡하냐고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요번 달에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다고 하였지만 전산에는 이미 사용 내역이 찍혀 있었습니다. 다급히 지갑에서 법인카드를 찾았지만 없었습니다. 급하게 분실 신고를 하고 사용된 매장에 가서 CCTV를 보여달라고 하였지만 개인정보를 거론하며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회사로 돌아가서 여러 장의 경위서를 쓰고 그날은 바로 퇴근했습니다.
집에 들어왔는데 처제 방 주변에 오늘 갔었던 매장의 로고가 찍힌 쇼핑백들을 보았고 들어가서 영수증과 택을 확인해보니 법인카드와 사용 금액들이 같았습니다. 바로 들고 가서 환불을 요청하였지만 한 개만 할 수 있었고 나머지는 택도 뜯었고 이미 오염 및 사용 흔적이 있어서 안 된다고 하였습니다. 나름 사정을 말해보았지만 역시나 환불은 되지 않았습니다. 남은 것들을 가지고 집에 들어가니 처제는 자기 물건이 없어졌다며 난리를 피우고 있었고 아내는 한숨만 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물건들을 가지고 들어오자 처제는 저한테 자기 물건들을 함부로 가지고 나가면 어떡하냐며 화를 내었고 저도 모르게 따귀를 때렸습니다. 아내는 놀라서 왜 그러냐며 저를 말렸고 저는 처제가 내 지갑에서 카드를 훔쳐서 이 상황에 명품 쇼핑을 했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아내도 처제한테 며칠 전에 똑같은 일을 겪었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언니와 형부가 처제한테 이 정도 선물도 못 해주냐며 처제는 따지기 시작했고 저는 처제가 법인카드로 1,000만 원이 넘는 쇼핑을 한 덕분에 이미 여러 장의 경리서를 오늘 썼으며 잘못되면 해고될 수도 있다고 하였습니다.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그대로 처갓집에 전화를 드렸고 지금 저희 집으로 올라와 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밤늦게 장인 장모님은 오셨고 처제는 보자마자 형부한테 따귀를 맞았다며 고자질을 하였지만 너무나 오랫동안 봤던 저를 아시기에 오죽하면 때렸겠냐며 오히려 처제 보고 조용히 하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상황을 말씀을 드렸고 모두 다 변상해 주신다고 하시며 회사에 가서 다시 잘 말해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히 한 가지 제안을 해도 되겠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든 명품들을 중고샵에 전부 팔아서 당장 갚아야 할 금액들부터 처리를 하고 갚는데 부족한 금액과 전세보증금 등 손해본 금액은 처제가 당장 직장을 구해 일을 해서 모두 변상하게 하자고 하였습니다. 아직 학생인데 직장은 어떻게 다니냐고 처제는 반발하였고 인성이 그릇되었는데 학교가 무슨 소용이냐고 역으로 물었습니다. 처제가 일할 수 있는 일자리와 명품들을 처분할 수 있는 매장들은 제가 알아보겠다고 하였습니다.
아내 및 장인 장모님도 동의를 하셨고 다음날 저는 연차를 내고 차에 명품들을 한가득 싣고 중고매장에 전부 팔아버렸습니다. 그 돈으로 일단 가장 급한 법인카드 사용금액 및 아내 카드비를 처리하였고 일부 남은 금액은 4천만 원의 채무 중 일부를 갚았습니다. 처제는 속상해서 미쳐날뛰었지만 가볍게 무시를 하고 계속 진행을 하였습니다. 보수도 적당하면서 도망도 못하면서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남해 끝자락에서 친구 부모님과 친구가 김양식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상황을 말하고 부탁을 하였습니다. 친구 녀석이 흔쾌히 수락을 하며 거처도 마련해 줄 테니 한번 같이 내려오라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동네가 너무 외진 곳이라 마을버스도 하루 한 번 오지만 그것도 타려 가려면 차가 없는 경우에는 걸어서 1시간 이상 걸어야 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아내와 장인 장모님께 말씀을 드렸고 걱정은 하셨지만 믿을 만한 친구고 처제와 비슷한 또래의 친구 여동생도 있으니 아마 잘 적응하고 지낼 것 같다고 하였습니다. 허락을 받고 며칠 뒤에 가족여행 가자며 처제와 장인 장모님을 모시고 그 친구네 집으로 갔습니다. 며칠 묵으면서 김양식도 체험해보고 일도 도우며 앞으로 처제가 할 일에 대해서 보여드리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올라오는 날 처제가 차에 타려고 하자 여기 남아서 돈 다 갚을 때까지 일하면 된다고 하였습니다. 학교는 휴학계를 낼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처제는 엄청 당황하며 소리쳤지만 가볍게 무시를 하고 올라왔습니다. 그날 저녁 친구한테서 전화가 왔고 올라간다며 터미널까지 태워달라고 생떼를 피웠지만 작업복을 주며 일을 하라고 하였답니다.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더니 일을 해야 밥도 주고 잠 잘 곳도 제공해준다는 말에 오후부터는 일을 했다고 하였습니다. 몇 개월이 지난 현재는 그 친구와 처제가 사귀고 있습니다. 물론 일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래서 둘이서 결혼하고 싶다고 말이 나오기는 하는데 장인 장모님께서는 아직 학교도 졸업 안 했고 이제 막 20살인데 벌써 시집을 가겠다고 하니 못마땅해 하시면서도 한편으로는 그래도 다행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일이 끝나고 나면 하루 종일 같이 붙어 있다 보니 금세 친해지고 사귀게 된 것 같습니다. 이러다가는 저희보다 먼저 아이를 가질 것 같기도 하네요. 아무튼 제 처제의 명품 중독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